부산의 중심, 부산 진구 시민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와, 뒤로 보이시나요? 이 아름다운 가을. <laughs> 오늘은요, 음, 부산의 역사도 공부해보고요. 그리고 부산의 맛. 그 부산의 맛도 제대로 한번 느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기대되시죠? 그럼 출발합니다. 미군 부대였다라는 게 실감이 나네요. 그때의 느낌을 그대로 재현해놨네. 가을의 끝자락에 떠나는 도심 속 힐링 여행. 보고 먹고 즐기러 얼른 떠나볼까요? 파란 하늘과 마주한 도심 속 풍경이 아름다운 곳. 오늘은 부산의 중심에 자리한 부산 진구로 여행을 떠나볼 건데요. 야, 진짜 도심 속에 이런 공원이 있다는 건 너무 감사한 일 아니에요? 여기는 바로 부산 시민공원. 이천십사 년에 문을 연 부산 시민공원은 약 십사만 평의 넓은 부지를 자랑하는데요. 이곳엔 팔십오만여 그루의 다양한 나무들이 심어져 있어 일상 속 여유를 즐기고 싶은 시민들에게 쉼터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공원에 왔으니까요. 시민공원의 역사 한번 알아볼까요? 부산 시민공원의 아픈 역사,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공원이 되기 전까지 무려 백 년 동안 타국의 부지로 이용이 됐는데요.
일제강점기 때부터 사용되었던 땅을, 땅이었고요. 일본 사람들은 자기들 오락 목적과 여러 가지 군사용 목적으로 경마장을 만들어서 사, 사용하고 있다가 중일전쟁과 태평양전쟁 이후에는 어, 그런 포로들을 잡아서 관리하는 그런 기관을 세워서 강제징용처럼 한국의 청년, 조선의 청년들을 잡아서 그런 훈련을 강제로 시키고 했던 가슴 아픈 공간이기도 하고요.
그때 당시의 모습을 그대로 복원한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 천구백삼십 년 서면 경마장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었던 것을 보, 복원한 거고, 것이고요. 요거는 태평양 전쟁 이후에 포로 감시원들을 양성하던 그런 군속 훈련소를 예, 만든 것도 이렇게 저희 전시를 해놓은 것입니다.
여기가 이제 훈련을 저기서 하던 곳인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강제징용에 끌려가신 분들이 다 여기 와서 훈련을 받고.
네, 그렇습니다. 거의 한 삼천 명 넘는 분들이 두 달 정도의 기간 동안 여기서 훈련을 받고 이제 동남아시아 여러 나라로 보내져서 포로 수용소에서 연합군 포로들을 어, 그 강제 노역에 같이 동원을 하고 그런 아픈 역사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예. 네. 그냥 즐기러 오는 이 공간에 이렇게 뼈아픈 역사가 있다라는 걸 저도 몰랐거든요. 여러분도 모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있으실 거라고 믿어요. 여러분도 오시면 한번 꼭 둘러보시고 다시는 반복되지 않아요. 우리의 아픈 역사 가슴에 꼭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엔 또 어디로 가볼까요?
어머, 이게 다 뭐예요? 어, 이거는 시민공원에서 못 보는 건데? 루돌프예요, 루돌프. 나무 루돌프. 너무 귀엽다. 어? 제발. 어, 저 보이세요? 원숭이 맞죠? 어? 원숭이 맞지? 오, 신기해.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선생님 여기 오니까요.
예.
이 나무로 만들어진 이 동물들이 너무 아기자기하고 예뻐요.
예.
어떻게 이런 작품을 만들 생각을 하신 거예요?
아, 이번에 이 나무들은 그 이번에 태풍이 많이 불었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제 나무들이 쓰러지고 도복이 된 나무들로 해서 다시 리사이클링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한번 볼게요, 선생님.
예.
오, 얘는 딱 봐도 거북이?
예.
<laughs> 잔디공원 한가운데 펼쳐진 동물의 세계. 귀여운 부엉이도 보이고요. 이건 꽥꽥 오리가족 아닌가요? 화려한 날개의 공작새까지 모두 세 명의 작가들이 만든 합작품인데요.
그냥 막 이렇게 뛰어가서 놀다가 여기서 잠시 이렇게 쉬어가고 사진도 한컷 찍고 찰칵 <laughs> 이런 시간 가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선생님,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나무를 많이 막 깎아서 없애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모습 그대로 보존하면서 이 작품들을 만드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음.
시민공원이 나무들도 좀, 좀 많이 심어져 있지만은 이 나무들도 또 어울리고 그걸 이제 될 수 있으면 이제 어울리면 주제로 해서 또 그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음, 시민공원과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게 정말 조화롭게 만들기 위해서 최대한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만드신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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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태풍에 쓰러진 나무들의 화려한 변신. 자연 모습 그대로 동물들의 특징을 담아냈는데요. 이게 바로 슬기로운 리사이클링 아닐까요?
시민공원을 방문하는 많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에게 당부의 말씀 하실 거 있나요? 음.
어, 그냥 쉽게 생각해서 이 시민공원이 그 집 앞마당이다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오시는데 또 그만이 같이 보존해가면서 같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어우러짐.
예.
딱 그걸 표현한 것 같아요.
예.
쓰러져가는 나무도 버려지는 나무도 하나 허투루 할 게 없다.
예.
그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양정에 자리한 한국음식문화원.
이제 도미가 맛이 좋아지는 이제 이제 시기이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서니 강의가 한창인데요. 오늘은 명장 셰프와 함께하는 미식회가 있는 날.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이곳에 오면요, 부산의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는데요.
네네네. 예, 예, 예.
잘 찾아왔습니까?
잘, 잘 들어오셨어.
어, 잘 들어오셨어요.
예.
네.
<laughs> 어, 저희는 이제 명장 셰프들과 함께 어, 부산 하면은 또 생선 아니겠습니까?
<laughs> 음. 음. 그렇죠.
네, 네.
생선이죠.
오늘 체험도 하시고 오늘 맛도 보시고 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네, 초밥.
오, 벌써부터 기대가 돼요.
네.
네, 오늘 한 수 제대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선생님.
네, 예.
부딪히는 소리가 너무 단단한 것 같아요.
오늘 배워볼 종목은 생선회 손질하기. 싱싱한 활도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걱정 반 설렘 반 과연 차려낼 수 있을까요?
이렇게. 예, 그리고 그대로 약간 두껍게.
음.
예, 대신에 이제 좀 질기다 싶으면은 결 반대로.
결 반대로?
결 반대로. 그럼 이제 부드러운 그런 맛이 나죠.
어.
좀 한번 썰어보세요. 지금 결 반대로 지금 썰은 겁니다.
네.
네.
이게 결이 있으면 위에서 아래로.
네, 천천히 누르면서 천천히.
네. 요, 이렇게.
네, 지금 이제 결 반대로 지금 써는 겁니다.
네, 결 반대로.
네네.
결은 이쪽을 향해 있는데 우린 이렇게 쓸고 있죠.
예, 이제 결 반대로 썰면 이제 부드럽게 드시는 거죠.
네네. 어.
뭐 돈만 잘 버시면 되죠.
음. 네. <laughs> 아, 어떤 느낌? 더 잘 잘리네.
다르죠. 예, 예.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예. 훨씬 얇게도.
그럼 손이 요렇게 돼야 됩니다. 아까 요렇게 하셨죠.
이렇게. 네네.
네, 요렇게 해서 그냥 돌리셔요.
어.
예, 다 됐잖아. 이제
자, 물 묻혔죠? 자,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했어요. 자, 하나, 둘.
네네.
고추냉이. 고추냉이 살짝 발랐어요.
예, 예.
네, 그러고서 올렸죠. 아, 요, 아, 요렇게.
요렇게 손을 이게 좀 처음에 힘들어요.
요렇게. 어, 어, 이게 잘 안 되네요.
예, 예.
네? 요렇게 해서. 너무 주물럭주물럭 했나요? 아니, 예쁜 것 같은데요? 잘 만들지 않았나요? 처음인데?
자기 학생이 자기가 먹어야 돼요.
아.
<laughs>
어, 선생님, 이거는 뭐예요? 김밥이에요?
김밥일까요?
어머머, 이거 연어잖아요.
예, 예. 예, 예. 연어는 사실은 그냥 하면은 이게 너무 부드럽잖아요.
네.
근데 이제 다시마로 이렇게 감싸두면은 다시마의 특유의 향과 그다음 염분이 있습니다.
네.
예, 이게 이제 연어에 예, 이제 들어가는 예, 그쵸.
되는 거예요.
탱글탱글해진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명장 셰프의 일식 한상 차림이 완성됐습니다. 열심히 수업을 들은 수강생들이 맛을 보는 시간. 아, 과연 얼마나 맛있을까요?
그 가까이서 회를 치는 칼을 보는 것 자체가 처음이다 보니까 너무 그거 자체가 낯설고 신기했고 보는 것만큼 살이 탱탱하고 그대로 음, 맛이 살아있네요.
역시 부산은 생선회가 최고입니다.
<laughs> 이렇게 부산의 맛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아, 근데 보기만 해도 너무 예뻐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생선회를 맛볼 차례. 부산 바다가 입안으로 들어갑니다.
괜찮으세요? 네.
연어가 쫀득쫀득하게, 음!
꼬들꼬들. 네, 꼬들꼬들 쫀득쫀득.
쫀득쫀득 꼬들꼬들하면서도 아삭아삭 씹히는 식감이 너무 좋아요.
네. 예, 예, 예. 다시마 한 장만 이렇게 붙여서 처리를 한 건데 맛이 완전히 막 바뀌어버리죠.
음, 음. 탱글탱글탱글탱글 보이세요? 초장을 또.
네.
어, 진짜 맛있다. 음, 이거 씹는 맛이.
그러니까 너무 잘, 잘 드시네요.
아, 기가 막히네요.
네.
배고프시죠?
아이고.
<laughs>
그냥 셰프님들도 아니고 명장 셰프님들과 함께하는 미식회 부산의 맛을 입안 가득 머금고 가네요.
명장 셰프.
멀리 갈 필요 없어요. 평범한 일상이 여행이 되는 곳 부산 친구에서 특별한 추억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